지금 이게 삼용이에요. 아타칸 떠있는 상황이고 지금 나갈 수 있는 건 누구냐? 트런들이에요. 트런들. 그래서 진, 오로라, 바드 세 명 다 애니 풀궁 거리가 한 이 정도 돼. 이 정도 되니까 지금 다 빠져있죠? 그러니까 빠져있다가 또 좋았던 게 뭔지 알아? 라이즈가 이쪽에서 오니까 그냥 와드를 박았어. 시야가 있어. 시야가 있는데도 제어 와드를 박아. 이유가 뭐야? 라이즈의 위치를 정확히 특정 못하기 하기 위해서 제어 와드를 박습니다. 그러면 상대 입장에서 갑자기 여기 제어 와드가 박히니까 어떻게? 여기가 암흑 시야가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젠지 입장에서는 이제 어디로 가야 돼? 앞으로 뚫어야 돼. 오로라랑 진을 죽이러 가야 되는데 아니 웬걸 진이 어딨어? 미친 삼거리에 있어요. 저 세상 끝에 있어. 이거 어떻게 죽일 거야? 예, 그래서 진이 궁극기 열리면서 라이즈 궁 떨어지고, 그럼 오로라는 딱 궁 쓰고 어떻게 해요? 간을 봐요. 간을. 그래서 초비 선수도 알아요. 지금 오로라가 이때 마환신 들고 있었거든. 그래서 오로라 터트리는 거밖에 답이 없다. 그래서 오로라를 봐야 돼. 근데 도란 선수가 여기서 또 심리전을 해요. 어떤 심리전을 하는 게 뭐냐면 원래 오로라가 궁극기를 딱 펼칠 때 이 위로 가면서 바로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 그러니까 위쪽에 펼쳐지는 포탈로 들어가는 의도를 적한테 비춰줬어. 초비 선수가 오케이 오로라 오면 여기다 궁 박아서 죽여야지 했는데 어? 오로라가 안 날라와. 보니까 여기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다가 라이즈가 오는 거 맞춰서 동시에 라이즈와 같이 여기 떨어집니다. 진짜 이 한타 디테일 그냥 예술이지 않습니까 그냥? 그러면 이, 이제라도 이제 애니가 풀궁을 여기다 박아야 되는데, 아 근데 케리아 이거네. 케리아가 애니의 풀궁을 예상하라 했어요. 제 생각에는 진짜 디테일이 너무 많은데, 아 애니 위치 특정되고 애니가 풀궁 여기 꽂을 것 같으니까 바로 바드궁. 그러니까 바드궁 날라오는 거 보니까 애니도 풀궁 못 써. 오케이 기다릴게. 애니 기다려. 근데 이제 그거 아시죠? 조냐 두 번 연속 쓰면 팅팅 해가지고 애니, 애니 궁이 안 맞아요. 그래서 지금 애니 궁 맞고 연계될까봐 그거를 좀 뻔하게 들어가면은 애니 궁이 그냥 조냐 씹히잖아. 그래서 초비 선수도 한 턴 늦게 써 궁을.
돌을 던지는 플레이가
딱 한 턴 늦게 써요 궁을. 그래서 라이즈가 이 조냐를 씁니다. 그걸 예상하고 바로 궁 안 쓸 거지? 오케이 나 이 조냐 해서 궁 스턴 바로 씹어버리고. 이건 진짜 심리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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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리전으로 끝나는 한타였어 이거는. 진짜 디테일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그냥 거의 백 대 팡 한타가 나버리는. 예. 아 심리전 맛있네요. 진짜 이 맛에 T1 경기 봅니다.